지방선거가 끝나자마자 도심 곳곳에 내걸려 있던 현수막이 거의 대부분 철거됐는데요. 대구에서만 사천여 장, 전국에선 십이만 팔천여 장이나 됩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마대자루 등으로 재활용하고 있지만 폐기되는 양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운동이 한창이던 지난달 말, 교통량이 많은 도심 내거리에는 선거 현수막이 곳곳에 내걸렸습니다. 선거가 끝난 지금은 그 많던 현수막은 사라지고 당선 인사 현수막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서구 재활용 마대 작업장. 거리 곳곳에서 걷어온 선거 현수막이 한 곳에 가득 쌓여 있습니다. 서구에서만 칠백오십 장 정도, 일 톤 트럭 네 대 화물칸에 가득 싣고 왔습니다.
평소에는 저희가 네 백 장 정도 불법 현수막을 기재하면은 예, 선거 현수, 선거철 되면은 예, 평소보다 한 열 배 정도는 더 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 안 그래도 요번에도 선거 현수막 제거하고 나서 새벽에 그만 바로 선거 인사를, 당선 인사 바로 그만 막 또 많이 달아놨더라고요. 예, 예.
이번 지방선거에서 쓰인 이 선거 현수막은 대구에서만 사천여 장, 전국에서 십이만 팔천여 장이 내걸렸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에서 일본 도쿄까지 연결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서구의 경우 수거해온 현수막은 현수막 양 끝에 고정해 놓은 나무를 떼어낸 뒤 현수막만 따로 가져가 거리 청소용 마대로 재활용합니다. 서구의 재활용률은 구십 퍼센트 정도, 대구 지역 다른 자치구보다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현수막은 이제 잉크 등 화학적 처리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어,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 어, 저희들 이제 마대로 폐 이제 마대로 이제 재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지역 일자리 창출입니다. 어, 단기로는 오 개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십일 개월 정도의 어, 지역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노웅래 의원이 환경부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 대선 당시 전국에서 발생한 폐현수막 중에서 재활용된 폐현수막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절반 이상은 소각 처리됐습니다. 폐현수막 재활용률을 보면 울산이 칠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대구 사십칠 점 칠 퍼센트, 경남 사십오 점 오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선거철마다 한 번 쓰고 버려지는 선거용 현수막. 자원 낭비라는 지적 속에 현수막 사용을 줄이고 친환경 소재를 이용해 현수막을 만들어 재활용 범위를 확대할 수 있는 등의 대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민재입니다.